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그냥 쭉 같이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참 예수님은 말씀대로 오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미 선지자로 예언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신 분이 예수님이지요. 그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유대골 베들레헴에서 난다는, 그리스도가 나신다는 그 말씀이 예수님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이 말씀은 로고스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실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또 그 믿음으로 이 말씀 가운데 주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헤롯 왕과 동방박사들의 되게 비교되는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헤롯 왕과 동방박사들, 사실 누구의 처지가 높습니까? 세상에서는 헤롯 왕이 더 처지가 높지요. 높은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것들을 누리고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오늘 말씀에 나온 동방박사들을 보면 그가 헤롯 왕보다 훨씬 많은 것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로 보면은 어, 헤롯 왕은 예수님을, 예수님이 어디 나실지를 듣고 알았지만 그냥 아는 것에 그쳤어요. 찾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그러나 동방 박사들은 저 멀리 동방에서부터 와서 별을 보고 찾아가 예수님을 끝까지 찾아갔습니다. 그게 다른 점입니다. 알고는 있었지만 행하지 않는 자와 알지 몰랐지만, 모를, 몰랐지만 어떻게 해서든 헤롯 왕을 통해서든 그 사실을 알고 끝까지 찾은 이 동방 박사들, 그 차이가 큰 것이지요. 또한 헤롯 왕은 아기 예수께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는 아기 예수지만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습니다. 헤롯 왕은 아기 예수님께 어떤 예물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는 아기 예수를 찾아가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또 결정적인 차이는 아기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베들레헴에 나신다고 했을 때 헤롯 왕과 신하들은 소동했습니다. 이를 어떻게 해야 되냐 소동했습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들의 반응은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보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동방 박사들에게 있는 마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방 박사들처럼 예수님을 찾고 찾습니까? 정말 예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동방 박사들처럼 준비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또 결정적으로 예수님을 믿으면서 기뻐하고 기뻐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헤롯 왕과 신하들처럼 소동하며 마음이 분주하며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에 떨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우리는 헤롯 왕과 같든지 아니면 동방 박사와 같이 행하고 있는지. 이 결정적인 차이를 통해서 예수님 앞에 쓰임받고 성경에 기록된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행하는 믿음, 찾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찾아야 됩니다. 내 힘으로 못 찾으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찾아야 됩니다. 그 마음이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구도자 또 믿음의 사람인 것이지요. 우리도 이러한 이 동방 박사들의 마음을 가지고 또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고요. 또 두 번째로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도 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그들은 꿈을 통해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고 지시하심을 받았습니다. 성경에서 꿈을 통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오늘 동방박사들이 꿈을 통해서 그런 지시를 받았던 것처럼 꿈의 사람 요셉도 꿈을 통해서 자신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를 알게 되었지요. 이 꿈이라는 것은 참 소중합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꿈을 꾸지만 밤에 꾸는 꿈이 아니라 낮에 꿈꾸는 이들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밤에 꿨던 꿈을 그냥 잊어버리고 뒤돌아서면은 아이, 한낮 꿈에 불과하지라고 치부해버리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그 꿈을 통해서 내가 한낮에 그 꿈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우리도 꿈의 사람 요셉처럼, 위기를 피한 동방박사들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꿈꾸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꾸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꿈을 이뤄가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밤에 꿈꾸는 자들이 아니라 낮에 꿈을 이뤄가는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교회가 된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고자 하는 것들이 있어요. 꿈을 통해서 알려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다면 이 한낮에 눈을 떴을 때 그 꿈을 한번 이뤄가도록 치열하게 노력해 보십시오. 때로는 그 꿈 앞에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동방박사 또 요셉 여러 사람을 통해서 그 꿈을 이뤄가신 것처럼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꿈을 쉽게 보지 마십시오. 그 꿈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인이다 생각하시고 순종해 보십시오. 그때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넓혀지고 우리가 기존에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는 꿈이 아니었다면 어쩌면 그들은 산 목숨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살 길을 꿈을 통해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반대로 꿈을 꾸지 않는 사람, 꿈이 없는 사람은 죽은 목숨과 같다는 것이지요. 우리 안에 가슴 설레는 꿈이 있습니까? 가슴 설레는 비전이 있습니까? 그 비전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고난이 와도, 역경이 와도 그 꿈 하나 붙들고 다시금 일어서는 소망을 갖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환경과 상황을, 처지를 놓고 한탄하지 마시고 꿈을 가지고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헤롯 왕이 아니라 동방 박사들처럼 세상에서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아는데 그치고 예물 드리지 않고 찾지 않고 경배하지 않고 소동하는 데 그친다면 아무 소용이 없고, 동방 박사들처럼 예물을 드리고 찾고 또 찾고 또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 붙들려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 주님, 동방 박사들에게 꿈으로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꿈을 통해 역사하여 주옵소서. 밤에 꿈꾸는 자가 아니라 한낮에 꿈꾸는 자는 꿈꾸는 자가 그 꿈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위대한 꿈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